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 자, 오늘은 유튜브가 사회적으로 낳고 있는 지금 눈앞에 드러나는 많은 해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실 유튜브가요, 대중의 교육적인 측면에서의 긍정적인 요소가 많았기 때문에 급속도로 세계적으로 대표하는 오티티 스트리밍 사이트로 떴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구글에서 인수해서요, 지금 세계에서 매우 잘 나가는 거의 유일한 동영상 사이트죠. 그런데 최근에 한국에서 매우 좋지 않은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의 유튜버가 조작 방송이 문제가 됐는데요. 그 조작 방송이 뭔가 하면 치킨 시켜 먹고 피자 시켜 먹고 생방송이에요. 구독자가 백만 명이 넘는 유명 유튜버가요. 그래가지고 어? 내 치킨에 누가 한 입을 먹었네? 어, 피자에 조각이 부족하네? 이러면서 어, 배달원이 먹었다. 그러면서 또 그걸 이 판 프랜차이즈에 전화를 해가지고 매장에다가 항의를 했어요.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호기심을 생방송에서 끌기 위해서 그런 것이 드러났습니다. 결국은 자기가 조작했다라는 걸 시인 사과하고요. 해당 업체는 난리가 났죠. 그 사과한다라는 거는 그 벌어진 피해를 지금 언론에 다 보도가 됐어요. 요즘 뭐 신문 기자들이 사람이 개를 물었다 이래야 보도를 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그런 류에 해당되는 자극적인 기사니까 다 보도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피해, 업체는 피해를 만회할 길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지금 소송을 한다 그래요. 또 하나는 한 또 유명 유튜버는 자신이 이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꺼져서 이제 견인차가 자기 차를 이송한다 이랬는데, 그 견인업체 사장하고 잘 아는 사이인데 마치 상황이 벌어진 양 이 포장을 해서 견인업체를 선전을 해줬습니다. 자, 이러니까 또 시청자들이 분노했지요. 근데 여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이 시청자들의 분노가 폭발한 거는 요즘 티비에 그 좀 살이 통통하게 쪄가지고 나와서 싱거운 소리하는 스타일리스트 한혜연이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이 여성 듀오 그룹의 다비치의 강민경이라는 이 두 사람이 이제 각종 백이니 옷이니 이런 걸 막 화장품이니 소품 액세서리니 자기가 사보고 이제 쓴 후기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고, 내지는 그냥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여행 다니면서 여행기간 내내 하나의 신발을 신고 있다든지 하나의 가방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노출시켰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마치 내 돈 주고 내가 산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시청자한테 자랑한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내 돈 주고 내가 산 게 아니라 남 돈으로 협찬받았고, 그 다음에 내가 찍는 이 프로도 남이 광고비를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제공해 줘서 그 돈으로 찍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광고였는데 시청자들은 연예인의 자연스러운 일상, 이 라이프 스타일을 구경하고 또 그 연예인이 어떤 이 신발을 신고 있나, 백을 들었나, 어떤 향수나 화장품을 쓰나, 어떤 반지나 액세서리를 하는가, 이런 모습에 호기심을 가지게 됐죠. 근데 처음부터 그것이 광고였다면 시청자들이 그 부분에 빨려 들어갔겠습니까? 아니죠. 광고였으면 에이, 저 광고를 뭐 내가 왜 하나 이럴 건데, 자연스럽게 자기가 사서 써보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틈틈이 노출을 시키니까 그걸 보는 시청자들은 나도 저거 사봐야지 하고 검색을 하거나 또 그 품목을 적극적으로 주문하는 이런 광고 효과가 노출이 됐던 겁니다. 자, 분명히 광고인데 시청자들은 광고인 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티비에서 보면 티비 드라마에 피피엘이라고 자연스럽게 이 광고로 음료수를 노출시키기도 하고 또 뒤에 보면 가구를 노출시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그 티비에 이 드라마는 피피엘이 노출됩니다라고 자막이 들어가지요. 그렇지만은 그것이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행해질 때는 드라마가 아니라 이 피피엘 그냥 누더기다 이렇게 비판을 받기도 하죠. 근데 이게 유튜브에 와가지고는 아예 그 사람의 모든 일상이 처음부터 기획되어진 광고고, 자기가 유튜브를 제작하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아예 그쪽에서 제작비까지 줘서 제작한 거를 자기 사이트에 걸기도 하는 일까지 지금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한 편에 이천에서 한 오천 사이로 제작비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한혜연 씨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자회사에다가 자기가 이런 유튜버 등을 제작하는 회사를 무려 칠십억을 받고 팔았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자, 점점 자극적인 것을 하고 또 점점 돈과 이해관계와 엮이는 부분을 방송해야 나한테 이득이 된다. 또 더 나아가서 나는 유명 연예인이니까 대중들은 내가 가진 모든 상품과 나의 일상의 호기심으로 바라보고 선망을 한다. 그 선망의 대가로 나는 광고비를 몇 천만 원씩은 자연스럽게 받고 물건들을 협찬받는데 당신들은 나한테 현혹되어 있으니 나를 보고 그런 물건을 사라. 이런 부분들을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대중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라는 부분이 이 정치 사이트에 와서도 사실은 정치적인 아젠다를 걸어놓고 이 정치적인 아젠다를 말하는 척 하면서 그 부분이 돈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심지어 이제 홈쇼핑 모양으로 변해가기도 하는 모습도 있죠. 근데 이게 정치든 모든 분야에 이런 식으로 이 금전적인 이해관계를 노린 막장 방송 형태나 시청자를 기만하는 방송 형태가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질 것이고요. 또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유튜버의 속성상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진정으로 시청자에게 도움이 되는 메시지나 컨텐츠를 전달하는 사람은 도태되고, 이런 식으로 자극적인 조작 방송이나 또 시청자를 기만하는 그들의 한마디로 주머니를 털려고 하는 방송들이 환호를 받는, 이것은 대중의 속성에 기인하기도 하지만은 유튜버 스스로가 적어도 자신의 플랫폼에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는 그것이 광고이냐 아니냐, 조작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 이 필터링 기능이 있어야 된다. 근데 유튜버는 정치적으로 예민한 부분에만 필터링 기능을 작동시키고 정작 그 방송이 오용되고 있는 부분에는 둔감한 척 모른 척 지켜보고 있다. 자, 그래서 결국 유튜브의 크리에이터들의 일탈과 유튜버의 방치가 모여서 대중들을 속이는 거대한 방송이 되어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유튜버가 대중을 속이는 시대, 이 시대에서 대중은 유튜브 안에서의 장점을 골라서 취할 수 있는 현명한 지혜를 가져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한 줄 평. 유튜브 안에서 옥석을 가릴 수 있는 현명함을 시청자가 가져야 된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